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우진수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자, 오늘도요 정말 그 인기 있는 에스유브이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제가 오늘요 올뉴 쏘렌토, 올뉴 쏘렌토 럭셔리 모델을 가지고 나왔고요. 이게 신차 금액이 이천칠백이 넘는 차량입니다. 근데 제가 오늘 이 무사고 차량입니다. 천삼백오십만 원, 천삼백오십만 원에 정말 전국 최저가 금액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외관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외관을 보여드렸고요. 이게 지금, 어, 은색, 회색이라 그러죠. 약간 회색 펄이 들어간 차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기아의 정말 그 패밀리 룩이라 그러죠. 예, 요즘 신형도 요런 스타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최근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당히 지금 고급스럽고요. 뭐 라이트라든가 이런 안개등도 다 깨끗하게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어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 휠도 깨끗하고요. 타이어 상태가 지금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도 지금 남아 있고요. 자, 운전석 쪽이라든가 여기 스마트 버튼, 스마트 키도 들어가 있고요. 외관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뒷타이어 같은 경우도요, 휠도 깨끗하고 타이어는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여유 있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뒤쪽에도 보시게 되면 쏘렌토, 예, 자, 여기 후방 감지 센서라든가 또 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고요. 살짝 반바 쪽에는 살짝 기스가 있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트렁크도요, 이게 지금 오 인승으로 나온 차량이고요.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실 수가 있어요. 또 이 차 쏘렌토가 차박하기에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예, 요즘에 차박 많이 하시잖아요. 가족들하고 또 연인들하고 연인하고. 그래서 참 좋은, 예, 인기 있는 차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측면 쪽에도 보시게 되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예, 한 군데 정도, 한두 군데 살짝 기스 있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또 관리하기 좋은 은색이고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또 썬팅까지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예, 제, 제가 지금 뒷좌석에 한번 앉아봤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게 십오 년식이고 올뉴 쏘렌토인데요. 시트 보시게 되면 고급 가죽 시트가 적용이 돼 있고요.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지금. 그리고 사용감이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그래도 중대형 에스유브이라서 그런지 헤드룸이라든가 또 legroom 충분하죠. 예, 쿠션감도 정말 좋고요. 거의 뭐 그랜저급 이상의 또 쿠션감을 또 넓이 정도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운전석에 와봤고요. 이쪽에 보시면 스마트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누르시고 창문을 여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기 창문컵 보시게 되면요, 접이식 백밀러 부드럽게 작동이 잘 됩니다. 자, 제가 지금 탑승을 해봤습니다. 지금 시동이 걸린 상태인데요. 다시 한번 제가 시동을 껐다가 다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을 다시 제가 켰고요. 자, 엔진 상태가, 엔진 소리가 상당히 좀 부드럽습니다. 예, 아주 부드럽고요. 보시게 되면 스마트 버튼하고요. 또 내비 들어가 있죠. 파인 드라이브 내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보시게 되면 선명하게 또 잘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운전석이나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또 여기 핸들 열선까지 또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또 여기 보시게 되면 드라이브 모드, 스포츠 모드, 또 이런 에코 모드, 또 이건 오토 스탑 기능이에요. 예, 이거는 이제 횡단보도 신호대기 할 때 또 엔진 꺼졌다가 켜지는 그런 기능이고, 여기 크루즈 컨트롤이라든가 또 블루투스라든가. 자, 키로수를 제가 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키로수는요, 십삼만 오십 킬로미터 탔어요. 십삼만 오십 킬로미터 운행이 됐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당연히 오토 라이트 기능, 오토 라이트 기능 들어가 있고요. 여기 제가 그리고 여기 블랙박스 없는 상태인데요. 블랙박스는 제가 투 채널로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 쪽의 시트 상태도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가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상태가 너무 괜찮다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자, 제가 지금 본네트를 열어봤고요. 이 차량은 지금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판만 단순 교환 있는, 예, 무사고 차량이고요. 또 수수료도 없는 차량이고 누유도 없는 차량이에요. 관리가 너무 잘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엔진 소리 들어보시면 상당히 지금 부드러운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제가 지금 성능지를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성능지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오늘은 시운전을 여기 도이치 매매단지 지하에서 하고 있습니다. 밖에 지금 이제 봄이 되려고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봄이 거의 다 됐죠. 지금 뭐 날씨가 많이 풀렸습니다. 비가 오는 관계로 여기 도이치 지하에서 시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지하가 워낙 넓기 때문에요. 예, 지금 핸들도 상당히 지금 부드럽고요. 자, 올뉴 쏘렌토 정도 되면요. 이게 올뉴 쏘렌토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고급형 같은 경우는 한 사천만 원이 넘는 차량이고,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도 기본적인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근데 제가 오늘 지금 승차감도 상당히 괜찮고요. 천삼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또 수수료도 없는 차량입니다. 지금 상당히 부드럽게 아주, 어, 주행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제가 쭉 한번, 어, 밟아보고 있는데요. 또 연비도 상당히 좋죠. 연비도 상당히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넓이가 그랜저급 이상의 또 승차감이라든가 넓이감을 또 보실 수가 있어요. 제가 쭉 한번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당히 차는 지금 아주 잘, 어, 주행감이 상당히 좋고요. 당연히 뭐 이게 고속 안정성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지금 딱 십삼만 오십 킬로미터 됐어요. 근데, 어, 지금 주행 상태는 한 칠만 킬로미터 이하, 예, 그 정도 수준으로 관리 상태는 특 A급이다 라고 제가 자신있게, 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시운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시운전을 다녀왔고요. 자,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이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 이게 한번 시세를 알아보시면요. 허위 매물 빼고, 허위 매물로 이런 차량도 뭐 삼사백에 나오잖아요. 허위 매물로 비교하지 마시고 시세가요, 이게 한 천오백 이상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오늘 천삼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신차가 이천칠백이 넘는 차량이고요. 너무나 좋은 올뉴 쏘렌토 십오 년식인데요. 수수료도 없고 또 누유도 없는 차량입니다. 뭐 신차의, 예, 반가격 정도밖에 안 되는 좋은 금액으로 또 드리고 있고요. 네, 가성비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제가 봤을 때는, 어, 빠른 판매가 또 예상되기 때문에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고요. 전국 탁송도 제주도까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사백사십구 수원역에서 택시로 삼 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